Hello guys, I'm 피치뿅. Nice to meet you. Welcome to my voice house. 자, 사랑하는 우리 게스트 언니 오빠들 안녕하세요. 피치뿅입니다. 오랜만에 이제 이렇게 오프닝을 하게 되었는데, 사실 또 여러분들께서 우리 언니 오빠들이 또 너무 오프닝까지 합하면 길어져가지고 싫어하실까봐 오프닝을 안 했었는데, 네, 이번에 다시 오프닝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엄마 말로는 뭐 독특하게 가야 된다, 뭐 특이하게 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뭐 맞는 말 아니겠습니까? 예, 독특하게 가야 자신의 유튜브가 더 돋보이니까요. 그래서 이렇게 오프닝을 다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잘 지내셨는지 모르겠네요. 네, 그동안 영상 못 올린 점 정말 죄송합니다. 네, 앞으로 더 좋은 노래로 네, 반성할 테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더빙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왔으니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긴 말 필요 없이 오늘의 영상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까요? 피치피치 뿅뿅!
글쎄, 그 주장을 뒷받침할 증거는? 하루에 200달러 정도. 그리고 12살 때부터 이 일을 365일 해왔어.
이러면 네 입으로 자백한 셈이지? 이 펜을 갖고 싶으면 내가 실종된 수다를 찾는 걸 도와주던가 아님 평생 감옥에 있는 카페에서 하드나 팔면서 사셔. 이런 걸 뒤통수치기라고 하지?
아주 지대로 걸렸네. <laughs> 정말 완전히 코 꼈어. 넌 경찰이 아니? 그럼 이게 필요할 거야. <laughs> 토끼랑 제비 많이 보라고.
이제 말해봐.
어디 있는지는 나도 모르겠고 그가 잘 가던 데 나라.
좋아, 어서 가자.
귀엽고 여린 토끼가 갈 만한 그런 곳은 아니야.
난 귀엽지 않아. 빨리 타.
알았어, 타라면 타야지.